출발합니다.
제가 맨 마지막에 빨리 로드가 빨리 가야죠.
아, 네.
로드 빨리 가야지.
아, 내 마지막에 가서 사진 찍는 거예요. 꽃밭을 지납니다. 파이팅! 물문화전시관 옆을 지납니다. 아니, 아니, 가세요, 가세요. 진사공원 휴게소를 지나갑니다.
자동차 구입하기 가장 좋은 때는
삼랑진 소머리국밥에 도착했습니다. 점심 식사하고 출발합니다. 와인동굴 쪽으로 갑니다. 우리 수 자전거 체인이 터졌습니다. 할 수 없이 <laughs> 자전거 방까지, 자전거 방까지 자전거 끌고 갑니다. 체인이 터졌어.
아니,
야, 이거 뭐 쪼르르이 걸어가요.
아니, 저쪽 가지게.
자전거 수리하고 다시 출발합니다. 나무가 참 이쁘네.
공기가 확실히 좋대.
네. 가야 진사공원에 도착했습니다. 바람이 장난이 아닙니다. 맞바람 맞으면서 출발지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억새풀이 멋집니다. 오늘 라이딩 여기서 마무리합니다.